네, 어제 미국 시장 하락 마감했습니다. 장 초반에는 이제 씨피, 독일 씨피아이 뭐 물가지수 완화되는 모습 보이면서 이제 반등하면서 출발을 했는데, 이제 뭐 멕시코 중앙은행에서도 이제 오십 비피 인상하는 결과 나오고, 이제 국, 그 미국 내에서 연준에서도 이제 좀 매파적 발언 이어지면서 오후 들어서 반, 아니, 하락 전환하는 모습들 나타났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국채금리 같은 경우도 <clears throat> 상승세, 그러니까 장초에는 뭐 이 년물 기준으로 사 점 사영까지 나왔다가 이제 사 점 오일까지 오르는 모습 모이-, 보이면서 변동성 높이는 모습 보였고, 장단기 금리차 역전 폭도 장중에 팔십육 비피까지 확대되면서 이제 마감 기준으로는 팔십이 비피로 마감을 했는데 확대되는 모습 나타나고 있습니다. 뭐 낮은 확률이 페드워치상 이제 금리 인상 확률 뭐 여전히 터미널 레이트는 오, 오 퍼센트대로 기록이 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오월 기준으로는 오 점 이오 퍼센트 가능성이 칠십일 퍼센트로 가장 높게 집계가 됐고, 또 낮은 확률이지만 더 높은 수준의 금리 전망치를 좀 전망하는 부분들도 나타나고 있어서 좀 우려가 확대가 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토마스 바킨 연은 총재 발언이 있었는데 뭐 노동시장이 여전히 견조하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인플레이션은 여-, 아직까지는 좀 지켜보아야 된다는 입장 밝혔습니다. 어, 종목별로는 이제 실적 발표들이 있었는데 힐튼 월드와이드 설명을 드리자면은 일단 매출이랑 이피에스 컨센서스 모두 상회하는 모습 나타나면서 reopening 효과가 나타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이런 부분들은 또 높은 가격 책정 영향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이제 중, 미국 외의 지역에서는 좀 컨센을 하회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좀 언급이 된 부분이 있었고요. 또 중국이 수요가 앞으로 좀 우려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도 언급되었다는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이피모건 체이스에서 또 이제 그 해고 관련된 기사 나와가지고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매크로.
지난주 뭐 나왔던 거 제일 핵심됐던 거 두 개였던 것 같습니다. 고용지표가 워낙에 강하게 나왔었고 거기에 계속해서 얘기 나오는 게 더블유지비아이 편입 이슈 얘기가 어, 지난주부터 나오기 시작했는데 어, 일단 고용지표는 사실 이게 통계적인 변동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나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나쁘지는 않다라고 보고 있는데 이것 때문에 기준금리 인상이 된다라는 거는 조금 이상한 얘기인 것 같습니다. 기준금리 인상이 된다라기보다는 오히려 디스인플레이션 얘기했다라는 점에서 물가기조 계속해서 하락하는 추세라면은 이 고용지표는 크게 기준금리 인상으로 가는 요인으로 작용은 안 할 거다라는 말씀은 드리고 있고요. 어, 지난주에 이제 이월 칠일에 기획재정부에서 외환시장 구조 개선 방안 발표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사항이 있고 선진화하는 방안인데 긍정적인, 한국의 긍정적이라고 판단을 하는 부분은 일단 요 거래 시간 연장을 하는데 요게 영국 장마감 시간까지고요. 이게 이제 미국 장마감 이제 이십사 시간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더블유지비아이 편입을 위해 가지고 외환시장 개방하는 거에다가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지수 편입을 위해 가지고 이십사 시간 외환시장 개방하는 것까지 어, 선진 구조를 개선하겠다라는 얘기고, 거기다가 원래 이제 외국 쪽하고 한국하고는 이제 외환거래가 잘 안 됐었는데 그 장 마감한 이후에 그것도 이제 개선하겠다라는 얘기를 한 거라서 사실 올해 이제 구월에 더블유지비아이 편입 있고 그거 이전에 유월에 엠에스시아이의 이제 관찰 대상 그 watchlist 등재 이슈가 있는데 두 개 다 가능성이 꽤 높아졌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걸림돌이 하나는 사라진 거라서 가능성이 꽤 높아졌다라고 보고 있고, 그렇게 된다면은 뭐 이게 지수가 올라간다라는 이슈라고 말씀드리긴 어려운데 외국인 수급이 안정적으로 좀 변할 수 있는 요인 중에 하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제약
<clears throat> 어, 네, 이거는 어제 발간한 자료고요.
하고 지원.
중외제약이 컨센 대비 한 두 배 정도 서프가 나와서 어, 좀 지금 한번 다시 볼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제 서프라이즈가 나온 이유 중 하나는 그냥 회계 처리 부분도 있었지만 어, 지금 주요 핵심 품목인 리바로 고혈압이랑 리바로젯이라는 복합제 부분이 좀 급증, 어, 처방수가 급증하고 있다. 근데 리바로 패밀리 같은 경우에는 어, 마진이 정말 높기 때문에 아마 수익성 개선에 계속 지속적으로 도움이 될 거라, 될 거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어제, 어, 장 끝나고 그 헴리브라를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었는데, 어, 헴리브라라는 혈우병 치료제 보험 등재가 확정됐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하반기에는 좀, 어, 매출에 좀 크게 기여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뭐 지금 다, 당장 사 분기보다 일 분기가 더 좋을 거냐라고 했을 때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제 연간으로 봤을 때 연간 성장은 또 한 번 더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서 이제 뭐 아토피 치료제 관련해서 파이프라인 모멘텀도 남아있고 최근에 뭐 에이아이도 언급이 많이 되는데 중외제약이 우리나라 제약사 중에서는 거의 처음으로, 어, 해외 기업이 이제 독일 머크랑 에이아이 관련해서, 어, 연구 협력도 계약했기 때문에 한번 지금 볼, 볼만한 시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대원제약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일단 사 분기 컨센 하회 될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거보다 조금 더 안 나왔고 일단, 어, 일회성 비용이 좀 많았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일 분기까지는 그래도 기저효과로 이제 트윈데믹 때문에 올라올 수는 있는데 이제 연간으로 봤을 때는 성장세가 좀 더딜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일단 대원제약이 건기식 회사도 인수했었고 최근에 일반의약품 쪽 콜대원이라든지 아니면 뉴베인 같은 일반의약품 쪽 마케팅을 굉장히 강화하고 있어서 그런 과-, 어, 광고 효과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이제 제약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브랜드 value나 이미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을 어떻게 갖고 나갈지가 좀 중요해진 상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SK바이오팜 같은 경우에는 컨센 하회를 했는데요. 근데 뭐 어차피 적자기는 해서 크게 이제 뭐 반응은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안 나왔던 가장 큰 이유는 엑스코프리 처방수 성장세보다도 어, 매출액 반영 비율이 좀 낮았다라는 것 때문인데, 뭐 재고 처리 이슈도 있었고 연말에 좀 추가적인 비용도 있었기 때문에 일어난 상황이고, 어, 뭐 어찌 됐던 이제 회사 측에서도 이제 올해 사 분기에는 분기 흑자 전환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있고, 기존에는 티비 광고를 좀 강화시킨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었는데 티비 광고보다는 이런 뇌전증 같은 질환의 경우 이제 대면 영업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냥 대면 영업 쪽을 좀 더 강화시킬 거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다는 거. 근데 이제 대면 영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reopening이나 with 코로나가 중요하기 때문에 쟁-, 작년부터 좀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면 영업 올해 조금 더 강화시키면 지금 올라오고 있는, 어, 처방수 추이 정도는 뭐 꾸준히 가능할 거고, 이제 이게 뭐 만약에 더 올라오게 된다면 조금 더 빠른 흑자 전환은 가능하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은행.
은행들은 이제 실적이 어제로 마무리가 됐고요. 지방은행들까지 발표가 됐고, 제이비는 저는 최근에 좀 가파르게 올라서 홀드고 나머지는 뭐 buy 의견은 유지하고요. 은행 총평을 하자면은 사 분기라서 많이 이제 떨어내는 분기였어가지고 이제 올해 떨어낸 게 얼마나 긍정적으로 작용할지 이런 게 이제 관건인데, 저는 이익 증가율은 좀 확연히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주주환원과 관련된 이제 관심과 기대도 높았는데 뭐 기대를 실망시킨 건 아닌데 결국은 올해 실적과 자본 비율이 뒷받침돼야지 이제 제시하고 있는 가이드를 충족시킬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시점에서 추가적으로 주가의 모멘텀이 크진 않다 이렇게 판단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대손 비용의 관리가 올해도 이제 이슈가 될 것이고, 마진은 어쨌든 이제 피크 아웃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업황은 조금 이제 둔화 국면으로 접어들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식료.
음, 음식료 실적이 나왔는데 어, 농심은 크게 서프라이즈를 냈고 하이트진로는 부합 수준으로 나왔고요. KT&G는 하회를 했습니다. 농심 같은 경우에는 피큐씨가 다 좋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판가 인상 효과가 반영이 되기 시작한 분기이고 또 원래 판가 인상이 발표가 되고 나면 이전에 가수요 물량이 붙어서 그 이후 분기에 있어서는 물량 저항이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어, 그런 것이 일 개월 정도만 가고 빠르게 회복이 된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또 이제 수요단에서 인플레이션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내식 수요가 늘면서 어, 큐 성장에는 도움이 됐습니다. 그리고 C 부문에서도 아직까지 뭐 원가 부담이 없는 수준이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확실히 완화되는 흐름이 보여져서 어, 피큐 동반 상승하고 C 빠지면서 어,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어, 아직 정확한 성장률까지는 이제 잠정 실적이라서 나오진 않았는데 품목별로 면류 한 십 퍼센트, 스낵 칠 퍼센트 정도 성장으로 추정이 되고요. 투자 의견 buy와 목표 주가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업종 내 top pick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하이트진로는 이, 이전 프리뷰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회성 비용들이 좀 반영이 되면서 영업이익은 크게 어, 좋지 않았는데 어, 컨센과는 부합하는 수준이었고요. 음, 소주, 맥주 나눠봤을 때 소주 같은 경우에는 저희 십일월 달 파-, 화물연대 파업 이슈가 있었는데 관련해서 좀 제품 조달에 문제가 없도록 하기 위해서 일 위 기업들한테 가수요 물량이 붙었습니다. 그래서 소주 쪽에서는 동사가 조금 수혜를 본 바가 있고 맥주 쪽에서는 경쟁사인 오비맥주가 수혜를 봤습니다. 또 맥주 쪽에서는 롯데칠성이 클라우드 가격 인상을 하면서 동사 가수요가 붙는 바람에 동사는 좀 영향을 받았고요. 엠에스는 소주가 육십팔 퍼센트, 맥주가 기존과 동일한 삼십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정도로 유지가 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진로에 대해서도 투자 의견과 목표 주가는 그대로 유지를 하고요. 어, 시장에서 최근에 관심이 많은 이 리뉴얼 진로 제품에 관해서는 어, 기존 제품과 차이가 없다는 게 좀 장점이자 단점이기 때문에 좀 라벨 변경을 통해서 경쟁사 제품에 대응을 하겠다고 합니다. 그다음 KT&G는 하회를 했는데요. 우선 영업이익단에서 판관비가 너무 많이 늘었고 순이익단은 환율이 갑자기 크게 빠지면서 좀 외환 관련 손, 외환 관련 손익 영향을 받았습니다. 음, 뭐 별도 실적에서 좋게 볼 수 있는 점은 이번에 엔지피 실적, 이제 해외 전자담배 쪽 실적을 처음으로 공개를 했는데 뭐 침투율이라던가 점유율이 계속 증가하고 있는 부분 좋게 볼 수 있겠고, 대신에 부동산은 그렇게 좋지는 않았고요. 그다음에 인삼공사는 생각보다 면세 채널 회복이 좀 빠르게 되면서 실적이 많이 올라오는 모습이었고, 또 설날 연휴다 보니까 이제 대량 구매 고객이 증가해가지고 이것도 도움이 됐습니다. 이제 다만 이번에 법인 전환하면서 일시적 비용이 늘어서 영업이익은 좀 적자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KT&G도 투자 의견과 목표 주가는 그대로 유지하겠습니다.
KT?
네, KT 실적 나왔고 표면적으로는 컨센서스 하회하면서 영업이익이 크게 빠진 것처럼 보일 텐데 이게 좀 일회성들이 많이 껴있었습니다. 이번 실적에서 원래 삼 분기에 통상적으로 반영되는 인건비, 일회성 인건비가 사 분기에 반영되면서 이게 한 천이백오십억 정도 있었고요. 반대로 이제 재작년, 그러니까 이십일 년 사 분기에 어, 일회성 이익이 한 이천억 정도 껴있었거든요. 이거 다 제거하면은 영업이익 육십삼 퍼센트 오히려 증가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육십삼 퍼센트가 결국 별도, 결국 통신 쪽에서 나왔고요. 통신 쪽에서 나왔는데 이게 사실 통상적으로 사 분기 항상 비용을 많이 떨어냈던 거를 어, 작년부터 좀 스프레드, 분기별로 스프레드 했던 효과가 좀 많이 나타난 것 같습니다. 거기다 플러스로 어, 사 분기가 단말기 성수기인데 이게 공급 측 차질이 좀 있다 보니까 판매량이 좀 미치지 못했고 그게 마케팅비가 어, 사 분, 삼 분기에서 사 분기로 큐큐로는 올라가는 그림이거든요. 근데 이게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빠진 것 때문에 좀 이익이 더 좋게 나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어제 플러스로 주당 배당금은 이천백 원 정도 추정을 했었는데 천구백육십 원 좀 못 미치는 수준이 나왔습니다. 근데 동시에 어, 자사주 매입을 발표를 했고요. 자사주 삼천억 정도 산다. 그래서 장, 어제 종가 기준으로 삼 점 사 퍼센트 수준이고 여기서 천억 원 정도를 소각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데 KT가 작년에 현대차 그룹이랑 지분 스왑하면서 칠 점 팔 퍼센트 넘겼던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감안하면은 아직 예, 뭐 기대치에 미치지는 살, 살짝 미치진 못했다라고 볼, 볼 수밖에 없고 여전히 자사주에 관련해서는 방향성은 똑같습니다. 향후에 뭐 이 자사주를 가지고 소각하지 않은 부분은 이제 전략적 제휴나 이런 부분에 사용이 될 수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게 뭐 근원적으로 이제 주주 환원인가에 대해서는 조금은 좀 고민이 필요할 부분 같고요. 최근에 가장 뭐 리스크로는 일단 씨이오 선임이 관련해서 리스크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좀 보수적으로 좀 볼 것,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거 리스크 때문에 좀 보수적인 접근을 권고를 하고 있고요. 연간으로 봤을 땐 실적 성장 계속되고 있고 지금 valuation 수준이 어, 이 씨이오, 지금 씨이오 선임과 관련해서 그 전 수준보다도 여전히 뭐 밑에 있다는 점에서 valuation 부담은 없어서 여전히 투자 의견 buy 목표 주가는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한미반도체.
네, 지난 사 분기 실적은 기대치를 하회했습니다. 컨센서스가 이백오십억이었는데 영업이익이 백사십오억 나왔죠. 어, 전체적으로 장비 매출이 조금 부진한 가운데 대손 충-, 충당금이 약 사십억 원이 반영됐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기별 실적은 내년 일 분기, 그러니까 올해 일 분기가 저점이 형성될 것 같고요. 컨센서스 여-, 매출액이 약 삼천억 원을 상회하는데 저희는 이천팔백억에서 이천구백억 사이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그렇게 보는 이유는 아, 지금 수주 잔고가 한 이천팔백억 정도는 확보된 상태다라고 이제 확인을 할 수 있었고요. 어, 전반적으로 반도체 업종이 부진하면서 캐펙스를 줄이는 가운데 이 수주 잔고 때문에 실적이 상대적으로 양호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주가는 피이 기준으로 보면 상당히 좀 부담스러운 수, 어, 수준인데 피비 기준은 아직은 여, 여력이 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반영을 해서, 어, 어, 목표 주가를 이만 원으로 기존 대비 이십오 퍼센트 상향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음, 미디어.
미디어 이엔엠이랑 스튜디오 드래곤 실적이 나왔고요. 결론부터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엔엠 같은 경우는 이 분기 적자 전환하고 사 분기 지금 순손실 확대폭하면서 어닝 쇼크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지금 원래 기존 티피는 구만 원이었는데요. 저희 어, 그런 투자 등급 비율에 의하면 셀이 되어야 되긴 하지만 이런 조정 비율 정책에 의해서 이천이십사 년도 이제 미디어 사업부가 어느 정도 좀 수익성을 기반을 마련해 놓고 turnaround가 기대되는 해당 연도에 이제 target multiple 적용해서 이제 구만 구천 원으로 올렸고, 어, 사실상 셀이라고 봐셔, 보-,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홀드하고 이제 다운그레이드로 낮췄고요. 미디어 사업 부분에서 이제 오티티 자체 플랫폼인 티빙, 그리고 저희 일조 원 주고 엔데버 컨텐츠 인수한 금액에서 영업 손실이 지속적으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제 미디어 같은 경우는 컨텐츠를 제작하고 비용을 선투자하고 이익을 후로 나중에 이제 회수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육 개월에서 일 년까지는 lagging이 걸리는 산업인데, 이제 컨텐츠 같은 경우는 나중에 이제 이익이 회수된다고 쳐도 티빙 같은 경우는 작년에 손실이 영업 손실이 칠백억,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는 어, 연간으로 천억을 넘어선 상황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런 좀 지속해서 영업 손실을 발생하는 플랫폼 사업을 어느 정도 좀 사업 구조조정이 필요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이런 단기 차입금이나 이런 부채 비율 이러한 것들도 관련해서 지금 영업 외단으로 비용이 파-, 빠져나가는 것들이 굉장히 좀 부담되는 수준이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반대로 스튜 같은 경우는 미디어 같은 경우 이제 분기별 어, 실적을 변동성을 보기보다는 연간으로 봐주시는 게 맞고요. 어, 사실상 뭐 이런 컨텐츠 같은 경우는 연간 제작 편수 그리고 이거에 따른 이제 회수율, recoup률 같은 것들을 보셔야 되는데, 연간으로 봤을 때는 최대 실적 달성했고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이제 디즈니 플러스, 넷플릭스, 아마존 뭐 각국의 이제 오티티 플랫폼들의 이제 공급 체결을 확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년도까지는 매출 외형 성장 대비 마진은 좀 제한적일 수 있겠지만 이십삼 년도 이후로 이제 이십사 년도에는 이제 컨텐츠를 이제 가장 많이 이제 공급할 수 있는 대형 제작사로서의 모멘텀은 있다라고 보고 있고 목표 주가 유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코멘트 드리면 지금 방금 아침에 공시가 나왔는데요. 어제 이제 말씀드린 에스엠 관련해서 경영권 지분 인수 관련해서 카카오 말고 하이브가 이제 이수만 최대주주 지분 십사 퍼센트, 십사 점 팔 퍼센트를 인수를 한 상황이고요. 이제 현금 취득입니다. 그래서 공시가 난 상황인 거고, 어, 십사 점 팔 퍼센트 인수하면서 지금 일 대 주주로 등극을 한 상황인 거고요. 그래서 전액 다 현금 취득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월요일에 자료를 통해서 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번에 최대주주 지분뿐만이 아니라 이제 에스엠 소액주주가 지분 가지고 있는 것들도 이제 공개 매수 통해서 더 지분을 확보를 매입할 예정이고, 에스엠 계열사 중에서 이제 드림메이커나 에스엠 브랜드 마케팅 지분까지도 적극적으로 좀 매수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하이브 같은 경우는 안 그래도 이제 엔터 컨텐츠 중에서도 뭐 플랫폼도 가지고 있고 모든 어, 상황에서 좀 유리한 입지를 가지고 있는데, 에스엠 지분까지 획득하면서, 어, 이거를 뭐 사실상 이제 경영권 지분 확보를 통한 이제 인수 과정에 들어간다라고 봤을 때는, 어, 추가적인 주가 상승 모멘텀 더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자세한 거는 월요일에 자료를 통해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풍산 마지막으로.
네, 풍산 사 분기 매출액 일 점 일조 원, 영업이익 오백사십억 원으로 시장 컨센서스 부합했고요. 그리고 신동 부문은 판매량이 소폭 감소했지만 일단 방산 부문에서 내수는 방산 부문에서 내수는 성수기 영향이 있었고 수출도 중동향 수출이 견조하게 계속 지속되면서 전년 대비 한 십육 퍼센트 매출이 성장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회사단 그리고 자회사 영업이익도 아, 자회사단에서도 신동 부문 자회사가 이제 지난 분기에는 적자를 봤는데 이제 올해는 구리 가격, 아, 이번 분기에는 구리 가격이 다시 올라오면서 재고평가 이익이 발생을 하면서 흑자로 전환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올해, 올해에도 영업, 어, 이제 올해 이천이십삼 년에도 풍산 영업이익 성장 큰 폭으로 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일단 신, 신동 부문은 사 분기에 구리 가격을 톤당 팔천 달러로 이제 팔천 달러, 사 분기에 팔천 달러 정도 했는데 이게 지금도 거의 구천 달러까지 올라왔거든요. 그리고 앞으로 이제 이 분기부터 중국 reopening이랑 중국 부동산 부양책이 이제 더 이제 효과가 가시적으로 드러나면서 구리 가격이 높, 높게 유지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럼에 따라서 판가도 높게 유지될 것으로 보고 있고, 방산 부문은 이제 수-, 지난 분기에 공시가 난 게 있는데 그게 유럽 이제 한화랑 현대로템 유럽향 수출로 대구경 탄약을 수주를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기존 방산 수출 이제 매출액 수준에서 기존보다 천억 원 정도씩 연간으로 들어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그래서 이제 목표 주가 이제 투자 의견은 지금 주가는 사 분기에 구리 가격 회복하면서 많이 올라오긴 했지만 여전히 역사적 이제 여전히 영 점 사 배, 영, 지금 여전히 영 점 오 배 정도로 어, 역사적 밴, 역사적 평균 valuation 하회하고 있는 수준이고요. 그래서 지금 연결 실적 상향 조정에 따라서 목표 주가 사만 삼천 원으로 기존 대비 십 퍼센트 상향합니다.
네, 일단 마치겠습니다. 질문사항.